이건 사람들에게 신앙의 여정을 소개하려고 애써본 사람이면 누구나 똑같이 겪는 좌절감이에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성당 다니잖아요. 애들이 냉담합니다. 가서 한마디 하잖아. 이제 나중에 되면 겁이 나서 뭐해. 야, 아들이 뭐라고 성질 낼까봐. 어? 엄마 또 그 소리 하나. 이제 됐다. 성당 가면 떡이 나오나 밥이 나오나. 요새 우리 성당에 떡도 주고 밥도 줍니다. <laughs> 얼마 전에 콩국수도 줬어요. 떡하고 같이. 요새 성당 많이 좋아졌어. 그죠? 자, 너희는 보고 또 보아라. 그러나 깨치지는 마라. 그렇게 너는 저 백성의 마음을 무디게 해라. 제가 양심의 무디어짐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죠. 그건 우리가 기타 치는 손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생 때, 예? 형이 기타 치는 거 보고 나도 부러워가지고 처음에 기타를 딱 잡았어. 어떻게 됐겠어요? 아, 너무 아픈 게 요 끝에, 요 끝이가, 예? 그 보들보들한 살이 그 쇠줄에, 지금은 클래식 기타를 쓰는데 그때만 통기타를, 이제 통기타는 모든 줄이 다 쇠니까 얼마나 아픈지 몰라. 예? 나중에는 막 굳은 살 안고 어떨 땐 까져갖고 피도 조금 나고 막 그래요. 근데 나중에 그렇게 해서 굳어지고 나면 더 이상 통증이 안 느껴지죠. 어릴 때 거짓말 한마디 하면요, 야 금방 압니다. 거짓말 했나 안 했나. 와, 달달달달달달 떨고 있는데 뭐 긴장한 게 탁 보여요. 자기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역력히 드러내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근데 이걸 한두 번 하잖아요. 나중에 어른이 되잖아요. 당연한 듯이 그러고 있어요. 이 사람 거짓말 탐지기 통과할 기라. 아무 기척도 없을 겁니다. 거짓말을 하는데. 그게 무디어진다는 개념이죠. 마음들은 그렇게 무디어지는 겁니다. 죄를 처음 짓기가 어렵지 두 번, 세 번, 네 번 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죄를 짓고 있는 우리 스스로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자, 왜 그렇게 하느냐? 이사야가 왜 그들에게 가서 이런 얘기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느냐? 그건 그렇게 하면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서는 돌아오면 치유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너는 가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치유되는 일이 없게 완결점을 찍어라. 마침 오늘 복음하고 또 잘 연결이 되죠. 그죠? 한 사람이 가서 얘기를 하고 두세 사람이 가서 얘기를 하고 공동체 전체에 가서 알리는데도 거절을 하면 그때는 이제 결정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공동체에서 축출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조금만 아까 잠깐 하던 이야기를 조금만 더 양념을 더해서 하자면, 옛날에는 신부님들이 귀했단 말이에요. 사제직을 굉장히 존귀하게 여겼고, 그리고 그 사제직분을 그래도 살려는 사람이 있다면 열심히 열심히 도와줘서 살게끔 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언론이 눈에 불을 켜고 흥미거리를 찾아다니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뭐 정부기관도 우습게 됐잖아. 옛날에 나라님 카마 뭐 함부로 입에나 올렸겠나. 그죠? 그거는 이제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이나 신문지 끼고 앉아갖고 이제 정치 이야기 하는 기고, 지금은 뭐 너도 나도 유튜브 보고 뭐 왼쪽 오른쪽 갈려가지고 지가 마치 모든 걸 다 꿰차고 있는 양 논술을 해가면서, 이거 마치 그거 같은 거지. 축구 경기 보면서 그거를 그 왼쪽에 가 차야지 그거를 아이고 지 직접 그 필드에 내놔봐라. 5분도 안 돼갖고 쌔바닥이 바닥까지 떨어질 기라. 아니라면 정치권 안에서 실제 일어나는 이런 여러 가지 협상과 이 다채로운 이 인간관계와 인맥들을 교묘하게 써서 이루어져야 되는 일인데, 우리가 전부 다 전문가 스페셜리스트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훗날 이들이 마음으로 깨닫고서는 돌아와서 치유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거죠. 마음들이 갈수록 굳어지고 있고, 그리고 그 굳어지는 가운데 이런 세상에 있는 기존 권력들의 영역이 다 산산조각 나고 있어요. 선생님들 지위 다 산산조각 났죠. 예? 여 성모울타리 사장님의 지위도 박살나고 <laughs> 많은 존경을 얻고 있습니까? 아, 안타깝다. 그래, 모든 것들이 그렇게 박살나는 지경에 가닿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남은 거 뭐 있어요? 종교만 남은 겁니다. 그래서 그 종교를 빈틈을 찾아서 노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뭐 하나만 사건이 잘못 생기면 예전에는 두둔을 하고 괜찮다 하고 보호를 해주려 했다면 이제 슬슬 그런 움직임이 사라져가는 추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론이 득달같이 달려드니까. 그래요. 그게 너무 안타깝다는 거예요. 네. 왜? 사제 한 명이 그래 제가 이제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지만 이사야도 자기가 죄가 많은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모세는 살인범이었습니다. 다윗은 간통범이고요. 예? 간통에다가 살인 교사죄죠. <laughs> 이 나쁜 놈이라. 근데 다윗은 훗날 성인이 되죠. 아우구스티누스는 사생아가 있었다죠. 그리고 예전에는 마니교도였고 이단이었습니다. 이단.
세상에 그렇지 않은 종류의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오류가 없는 사람, 어둠에 빠져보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문제는 그 뒤에 그걸 어떻게 회복을 하고 정신을 차리고 나오느냐의 문제죠. 신부님들 중에는 옛날에 알코올 중독자였던 분도 계세요. 네. 근데 그런 분이 이제 그 중독의 쓰라림과 괴로움과 위험도를 아니까 오히려 그걸 바탕으로 이제 사람들을 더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거죠. 어둠의 영역을 아니까 그 어둠에 손을 뻗치고 그들을 손을 잡아주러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울타리 밖에 가야지 이런 양을 찾지. 울타리 안에서 여들어 들어온니라 한다고 들어오나 말아라 가들이. 지금 절벽 사이에서 버섯 보고 무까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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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버섯 앞에 두고 극하고 있는 아라면 옆에 같이 가가 야, 내가 전에 무 봤는데 맛없더라 이렇게 줘야 하고는 다시 울타리로 돌아가지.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모든 버섯을 다 무보란 얘기는 아니지만, 예? 그래도 예수님도 죄 빼고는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거잖아요. 하느님이셨던 분이 사람으로, 사람이셨던 분이 죄인 취급을 당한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삽을 파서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죄인들도 의로움으로 초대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안타까움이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너희를 다 죽여버리겠다 이 말이 아니라 이렇게까지도 너희의 마음이 단단하게 고집을 피울 것이냐를 도리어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죠. 적어도 이 부분을 읽는 사람들, 이 이사야서 누가 읽겠습니까 이거? 예? 안 그래요? <laughs> 이거 누가 읽겠냐고. 다 읽어도 뭐 성령, 설령, 성경을 쓴다 하더라도 수루룩 쓰고 지나가 버리지, 지금 우리처럼 이래 물고 뜯고 씻고 맛보는 사람 누가 있냐고요. 그죠? 예. 우리 정도쯤 되마 이 구절에 이렇게 머물러서 지금 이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듣고 있는 우리쯤 되면 이 말의 본질적인 의미는 하느님이 우리에게 제발 들어라, 제발 보아라. 예수님도 수도 없이 얘기하죠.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귀 없는 사람 누가 있냐고. 그죠? 그래서 내가 아뢰었다. 주님, 언제까지 그렇게 될까요? 언제까지 사람들이 고집 피우고 어둠에 감싸여 있고 그런 표징을 어디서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자, 이거 구약이죠. 지금 구약. 몇천 년 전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몇천 년 전에 지금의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사야 시대부터 해서 이미 그 이전에부터 해서 같은 뉘앙스를 가진 시대적 배경이 반복되어 이어오고 있는 겁니다. 물론 강약은 있죠. 하지만 이제부터 뒤에 존재하는 이 시대적 배경은 우리가 지금의 우리 시대를 묵상해 보면 돼요. 뭐죠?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성읍들이 원래는 단단하게 마을 주민들을 도사리고 각각의 집들이 모여 있어서 생활 환경을 윤택하게 해주는 성읍들. 성경이 말하는 성읍이라는 것은 영적 도성을 말합니다. 그게 어디겠어요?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 원래 교회는 각자의 신앙인들을 자기 안에 충실히 해서 집도 지어주고 성사의 은총으로 보호도 해주고, 예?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서로 서로 간의 신앙적 이득을 얻도록 서로 서로 자극을 받아서 하느님께 성실하게 나가게끔 만들어진 하느님의 도성과 같은 성읍이란 말입니다. 근데 그 성읍들이 주민 없이 황폐하게 되고, 지금이에요, 지금. 이게 단순히 인구가 빠진다고, 지금 부산이 이제 굉장히 위기죠. 예. 경남 쪽이 엄청 위기입니다. 사람들이 시골에 있던 사람들은 대도시로 잠깐 나와서 대도시에 머무르다가 서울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는 게 일단 학교부터가 그래요. 갈 학교가 없어. 다닐 학교 자체가 아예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초등학교는 우야우야 무슨 분교 무슨 분교에 댕기. 근데 고등학교로 갈라 하있기네. 초전에는 고등학교가 없네. 그러면 어디로 나와요? 초전에서 10분 거리인 성주로 나옵니다. 성주에서 열심히 고등학교를 댕기. 이제 대학을 가야죠. 어디 갈 것 같아요? 주변에 대학이 뭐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럼 제일 쉽게 갈 수 있는 데는 암만 뭐 가까워도 대구, 아니면 이제 경기도 쪽으로 이제 파고들어야죠. 그러면 사람은요, 자기가 사는 데 익숙해진단 말이에요. 서울 쪽에서 이미 생활환경을 구축한 사람이 다시 시골로 내려와서 산다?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옛날에는 파독, 광부 들어봤죠? 간호사, 이 사람들은 고향을 떠나왔지만 고향이 마음속에 늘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암만 거기서 열심히 살고 거기에 삶을 구축을 해도 때가 되면 항상 돌아온단 말이에요. 기러기처럼. 근데 지금은 안 그래. <laughs> 한국 안에서 뭘 돌아댕기? 그냥 있는데 살고 말지. 그래, 전신만신 갖고 다 사는 거예요. 그래, 여기서 이제 사람 쭉 빠지는데 단순히 인구의 줄어듦이 교회의 인원의 줄어듦일 것이냐? 1차적인 이유는 맞죠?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분석하는 건 그게 아닙니다. 사람은요, 암만 뭐가 없어도 매력을 느끼는 데는 찾아갑니다. 가끔 초전에 있으면요, 어제도 성모 승천 대축일이었잖아요. 구미 신자분이 부부가 와갖고 같이 콩국수 먹고 마치면서 막 아이고 내 신부님 유튜브 봅니다 하면서 <laughs> 아 그래요? 예? 하면서 또 <laughs> 장단 맞춰준다. 예? 그렇지. 그 구미에서 왔잖아요, 그죠? 근데 구미는 약과라.
인천에서도 오고 어떤 때는 스페인에 살던 분이 한국 잠깐 왔는데 굳이 초전까지 와가 나를 보고 가고 극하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마음이 항상 언젠가는 저 신부님 한 번은 보고 가야지 하는 그 의지가 꽂혀 있는 겁니다. 저는 성모울타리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빵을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의 휴식처가 될 수 있는, 언제든지 거기에는 뭔가 하느님을 찾는 이들이 오손도손 모여있는 사람들이다. 이걸 잘 마케팅할 줄 알아야 돼. 물론 그래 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내가 극하고 있죠. <laughs> 예? 마신북하면 무슨 성모울타리 지도신부인 줄 안다. 아닌데. <laughs> 뭐 아니지만 맞죠. 예. 저에게 있어서 저는 이제 볼리비아를 떠나오면서 한국에 있어서는 여기가 일종의 마음의 고향인 거예요. 그래, 여기 오면 편해. 물론 올 때 뒤고 갈 때 뒤지. 예, 예전에는 그래도 대구라 갖고 좀 나았는데 지금은 더 시골에 있으니까 좀에 더 뒤지만서도 그래도 괜찮아요. 예. 언제까지입니까? 성읍들이 주민 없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신앙감을 상실을 하고 교회에서 떠나가게 될 것이다. 요즘 이탈 속도가 더 장난이 아닙니다. 전에는 교회가 존엄했고 부러움의 대상이었고 뭔가 몰라도 내가 딴 데 안 가도 나중에 한번 성당은 가봐야지 이런 느낌이었다면 그놈이나 우리나 분위기예요. 지금은 너거나 내나 집집마다 사람이 없으며 심지어는 가정 공동체마다도 신앙인이 줄고 있죠. 원래는 신앙을 가장 확실하고 올바르고 바람직하게 전달하는 방법이 뭐겠습니까? 대물림하는 거예요. 그것만큼 좋은 게 없어. 네 신앙 뭔데? 가톨릭입니다. 와, 부모님이 가톨릭이에요. 니는 신앙 뭐고? 신천지입니다. 와, 부모님이 신천지예요. 맞아요. 이런 아들 많다가 있긴 해. 눈 떠보고 태어났는데 엄마 아빠가 남녀 호랭거야. 그럼 지도 남녀 호랭거라. 근데 이게 웃긴 거죠. 가톨릭 신앙이 이제 그렇게 유지가 안 됩니다. 특히나 초전 같은 면에서는 그게 더 확고히 눈에 띄어요. 90년대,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성당이 바글바글바글바글 했어요. 아들이 막 바글바글바글하고 뭐 신학교 간다 하면 막 줄 쪼록쪼록 세워갖고 데리고 버스 태워갖고 산에 가갖고 막 텐트 치고 이라고 재밌게 재밌게 놀았는데 이제 몸이 멀어지면 뭐 한다? 마음이 멀어져.
부모 휘하에서 이제 떠나가고 혼자 도심지 생활을 하면서 누가 옆에서 안 챙겨줘 버린 거예요. 근데 안 챙겨줬느냐? 때대마 김치 갖다 줘, 된장 갖다 줘, 때대마 용돈 줘, 딴 거 다 챙겼어. 신앙만 안 챙긴 거예요. 딴 걸 안 챙겨도 신앙을 챙겼어야지. 성당 가나? 성당 가마 내 뭐 용돈 좀 줄 끼고. 근데 이게 아니라 야야 그래 디마 그럴 수 있다. 성당 쉬고 혹시 뭐 필요한 건 없나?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 영혼이 신앙이 필요해요. 하지만 부모 자신도 긴가민가한 거지. 이런 불평들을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기성세대가 성당을 다니긴 다니는데 정말 가기 싫은 걸 울며 겨자 먹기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 대표가 어디서 나타나느냐? 고해성사의 고해 요소에서 나타납니다. 옛날에는 고해가 다채로웠어요. 지금은 주일미사 빠진 거 말고는 거진 고해하는 사람, 그나마 여 성모울타리 오마 고해가 좀 충실해. 자신을 살피고 내가 뭐가 잘못돼 있고 내가 옷에 술에 자꾸 다시 손이 간다. 손이 가요 손이 가 술에 병에 손이 가요. 예, 그런 거를 반성을 똑바로 해. 근데 일선 본당에 가잖아요. 90%가 95%가 주일미사 빠졌다는 거 말고는 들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뭘 얘기를 안 해요. 아예. 그래서 요즘 휴가 기간이잖아. 그래서 성사자가 좀 늘었어. 근데 그게 진짜 성사일까? 성사가 아니에요. 그러니 집집마다도 사람이 없습니다. 성읍이 황폐하게 됩니다. 경작지도 황무지도 황폐해질 때까지다. 경작한다는 건 뭡니까? 아직 이 밭을 일구지 않았고 밭을 일구고 나면 열매가 자라고 거기서 수확을 할 판이니 예비자들 말이에요. 주변에 우리가 신앙을 전할 수 있는 환경까지도 메말라가고 있는 거예요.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전에는 신앙을 동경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종교라는 것 자체를 우스꽝스러운 것으로 여기는 지경까지 온 겁니다. 아이고, 저 티미아 있겠네 성당 댕기지. 이런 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지금의 이 시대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사는 이 시대예요. 하나도 다르지 않다고요. 주님이 사람들을 멀리 쫓아내 이 땅에는 황량함이 그득하리라. 아직 그곳에 10분의 1이 남아있다 하여도, 얼마 전까지 우리 한국교회의 신자 비율이 10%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2021년도에 이 재조사한 결과 5%로 줄었어요.
아직 그곳에 10분의 1이 남아있다 해도 그들마저 다시 뜯어먹히리라. 지금 그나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도 늘 마음이 반반인 겁니다. 세속의 유혹 앞에 노출되어 있고, 그래도 돈이 중요하지. 이딴 걸 자기의 주된 관심사로. 다른 데가 아니에요. 우리 본당이 그렇습니다. 실컷 강론하고 나와갖고 어르신들 만나가 잠깐 이야기하면, 신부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못 삽니다. 그래도 돈이 중요하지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문제는 그 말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그거를 주변에 퍼뜨리면서 그런 분위기를 조장시키는 거죠. 알아요. 힘든 줄 누가 모릅니까? 저는 제가 가르치는 거, 제가 가자고 하는 영역이 쉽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부터도 어려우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힘을 모아서 안 되지만 해보자가 돼야지, 냉소적인 분위기로, 자조적인 느낌으로 해봐야 안 된다라는 것을 주변에 퍼뜨리기 시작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성모 울타리는 빵을 팔 수 있다 없다? 있다! 할렐루야! <laughs> 뭐 누가 와갖고 아, 내 어느 본당 가갖고 팔락했는데 아유 사람들이 이거 자꾸 막 냉소적인 시선을 쳐다보고 인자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하는 것은, 여러분 이 구약의 창세기 몇 장이더라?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나옵니다. 이 얼마 전 아니 그 민수기에 나왔죠. 민수기에. 자, 가나안 땅 정찰하고 와라. 어떻냐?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여호수아하고 그 한 명이 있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명만 얘기하고 나머지는 어이구 그 동네 사람들이 키도 얼마나 크고 막 우리는 그 앞에 메뚜기 같이 막 이래 있고 그 안 됩니다. 그 자꾸 그러고는 그 다 험담까지 뒷담화까지 막 하는 기라. 안 돼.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성모울타리 공동체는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하나 될 것이고 일치되어서 더욱 하느님께 나아갈 수 있고, 그리고 그 나아감에 필요한 것이라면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사업들이 확장될 것을 믿습니다. 넘어가자. <laughs> 깨어 계신다. 빵 얘기할 때만. 자, 향엽나무와 참나무가 잘릴 때 그동안 그렇게 유수한 역사를 피워오고 화려함을 자랑해 오던 나무들, 전통이라는 거죠. 근데 그게 잘려버리는 겁니다. 지금 이제 초전성당에 공소가 지금 6개가 있거든요. 사실은 뭐 6개 넘어서 한 7개 있는데 이미 하나는 완전히 박살났고, 이게 가보면 쓰레기장인지 공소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리고 3개도 한 40년 전에 거의 폐쇄되다시피 했고, 사람들이 이제 농자재 막 그런 거 갖다 집어넣어놓고 막 벽도 무너져가고 막 난리 북새통이야. 그나마 지금 3개가 사람들이 그래도 레지오 모임방으로 쓰든지 뭐 아니면 한 번 미사가 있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쓰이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 공소들이 이제 사람들이 와서 함께 예배드리던 나무와 같은 곳이었죠. 이제는 잘려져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잘림은 이제 본당들의 운명이에요. 본당들이 공소화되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사제성수가 엄청 줄어들고 있잖아요. 서울교구의 올해 사제성수가 7명인가 그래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900명의 사제인데 900명 중에 신입생이 7명이야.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더 줄만 줄지 늘진 않아요. 지금 입학해 있는 친구들, 입학할 때 7명이면 거의 반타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한 3명 아니면 많아야 4명인 겁니다. 그럼 나중에 오 할아버지가 미사드린가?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laughs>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도 되고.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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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